여러분, 이렇게 있을 때 이 println을 할 건데, 자, 봐봐요. 원래는 이게 안 돼야 돼요. 원래는 왜 안 돼야 되죠? 지금 문자랑 숫자를 더했잖아요. 원래는 안 돼요. 자바스크립트도 원래는 안 돼야 됩니다. 근데 다 돼요. 그게 이 자바가 자동으로 얘를 문자로 바꿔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출력하면 뭐가 나올까요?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5라고. 그리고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올까요? 놀랍게도 그렇게 안 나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자, 이게 먼저 연산이 뭐가 될까요? 얘가 먼저 연산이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연산된 거의 문자열이 얘랑 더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아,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 먼저 연산해줘 하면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런 규칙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걸 해볼 거예요. S out을 하고, 아, 왜 지웠지? 네. 자, 이렇게 할 건데 아주 간단한 것부터 하기로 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제가 A랑 B 값을 서로 바꿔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바뀌었죠? 값이 바뀌었죠? 그리고 다시 찍어보면, 자, <clears throat> A가 원래 5, B가 10이었다가 A가 10, B가 5였죠? 이거를 약간 뭐랄까? 그러니까 이제 A는 뭐 이래도 되는데 이렇게 숫자랑 사칙 연산을 안 쓰고 한번 값을 바꿔보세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풀어보세요.